이거 꺼졌네. 백삼십 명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로 백삼십 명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응? 이게 아닌데? 이런 생각이거든요. 근데 진짜 이해가 안 됐어요. 꽃망도 다 했거든요. 어, 이거 좋을 것 같은데. 아, 다 흘린다. 오씨. 잠깐만. 지금 과즙 다 흘리고 있어요. 봐봐요. 지금 과즙 다 흘리고 있어요. 아, 세우기 또 힘드네. 거의 다 했다. 과즙이 다 흘러, 진짜. 얘는 왜 또 안 풀어져? 그래, 꽃 모양이라. 근데 꽃 모양이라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됐다. 먼저, 우와, 대박. 진짜 예뻐. 뭐가 예뻐. 잠깐만. 엄마 이것 봐. 이거 봐.
음.
이거, 이것 봐보세요. 와, 이거 너무 예쁜데. 예쁘죠? 너무 아름다워. 제가 토끼 같지 않아요?
딱지. 하나 빼볼게요. 귤을. 잠깐만, 잠깐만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내가 위로 간 거였어. 아, 하나 빼줬다. 응? 또 하나 빼줬어. 응? 하나 뺐어. 아, 다 빼줬어, 진짜. 괜찮아요. 버릴게요. 그냥. 먹어볼게요. 원래는 이게 잘 먹는 꿀팁이 한 입에 넣는 거예요. 이거 반 하지 말고 이렇게 한 입에 넣는 거예요. 근데 저는 한 입에 못 넣어요. 음, 다네. 생각보다 달다. 아, 그러면 빠빵. 어, 실수를 했다. 빠빠, 진짜로 빠빠.